예, 할렐루야. 오늘 2019년 이 마지막 날에 날씨가 참 많이 쌀쌀했죠. 이 추위를 뚫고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 한 해 돌아보니 어떠셨나요? 저는 하루하루의 삶을 기억하며 설교를 준비하며 돌아보니 고통의 시간도 있었고 슬픔의 시간도 있었고 눈물 지은 시간도 있었고 또 큰 실수로 낙심한 적도 있었지만 모든 시간을 돌아보니 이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기적의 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할렐루야 인사하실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시편 150편 말씀은 할렐루야로 시작하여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불리웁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지난 주간부터 시편 146편부터의 말씀을 그리고 오늘 150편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있는데 이 모든 시편이 할렐루야로 시작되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수미상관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수미상관의 구조는 시작과 끝을 동일한 어구를 반복함으로써 그 어구를 강조하는 데 중점을 두는 문학적인 기법입니다. 처음이 뭐라고 시작하고 있나요? 함께 한번 선포해 볼까요? 할렐루야. 그리고 끝이 어떻게 끝나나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라고 시작하고 끝맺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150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지 우리가 돌아보기 원합니다. 특별히 시편 150편은 1편부터 150편까지의 말씀을 끝맺음하는 시편입니다. 시편 1절 말씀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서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어떤 곳에 심기운 나무라고 하나요? 시냇가에 잔잔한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다라는 아주 잔잔한 심상의 이미지로 이 시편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은 어떻게 끝맺음을 하고 있습니까? 이 150편 말씀은 13번의 할렐루가 찬양하라가 반복됨으로써 폭포수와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폭포수와 같이 느껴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 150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찬양해야 하는지 우리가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1절 말씀을 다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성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해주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구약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지어 그곳에 성소를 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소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이 그곳에서 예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시겠다, 내가 그곳에 거하겠다 약속하신 장소가 바로 성소입니다. 솔로몬의 시대 이후부터는 성전 안에 성소가 지어졌습니다. 구약의 학자들은 이 시편 150편 말씀을 볼 때에 이 성소가 지상의 성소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하늘에 있는 천상의 성소를 의미하기도 한다라고 해석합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곳을 바로 이 성소라는 단어가 의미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궁창이라는 단어가 시편 1편 말씀에 있습니다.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라는 단어가 있죠. 이 궁창은 고대 유대인들, 히브리인들의 세계관 안에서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큰 산을 기둥으로 해서 그 산 위에 평평한 공간이 있는데 그곳을 바로 궁창이라고 여겼다고 합니다. 우리 다 함께 시편 19편 1절 말씀을 띄워주시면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궁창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곳이죠. 그리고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지으신 흔적이 있는 곳, 해와 달과 별들, 우주적인 공간 가운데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들이 있는 곳을 바로 궁창이라고 합니다. 이 성소와 궁창이 우리 가운데 주는 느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곳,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그곳을 바로 성소와 궁창이라고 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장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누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찬양하는 대상을 찬양하고 있는 찬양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지상의 성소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그리고 천상의 성소에서는 천군 천사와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그리고 궁창에서는 하나님이 만드신 해와 달과 별들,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보고 어떠한 교훈을 받아야 할까요? 우리 이 시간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기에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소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기도 하지만 우리가 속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공간에서, 모든 장소에서, 모든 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 함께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가 공동체로 모여 예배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제자들 가운데 승천하시며 말씀하실 때에 함께 모여 기도하라 하셨고, 또 그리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신약 말씀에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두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 개개인의 삶에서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공동체로 함께 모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삼일교회의 3대 비전 중에 첫 번째 비전이 무엇입니까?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곳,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지 않는 곳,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곳에서 우리가 나아가 우리 안에 계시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우리가 모일 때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며 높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 파이퍼 목사가 말했던 것처럼 선교란 예배가 없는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삶을 우리의 삶에서도 교회에서도 공동체 가운데서도 그리고 온 열방 가운데서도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성소에서 궁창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모든 순간 모든 장소에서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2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시편 기자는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할 것을 우리 가운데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하셨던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좋은 일들이 많으셨나요? 감사할 일들이 많으셨나요? 아니면 여전히 지금도 고통과 슬픔과 눈물의 골짜기, 아픔의 골짜기를 통과하고 계신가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고통의 순간이 있을 때 그들이 하나님을 잊고 살아갈 때에 기억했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신 것과 그리고 또 모세에게 출애굽을 명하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과 그리고 수많은 왕들을 통하여서 나라를 통치하시고 전쟁에 이기게 하신 것들을 기억하며 찬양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고 찬양해야 할까요? 우리가 고난과 고통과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할 때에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서 기억하고 찬양해야 할까요? 우리 가운데 행하셨던 일들, 나같이 연약한 죄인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신 것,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신실하심, 그리고 자신을 내어주기까지, 그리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 우리가 고통과 고난과 눈물의 골짜기를 걸어갈 때에 도저히 우리가 찬양할 수 없을 때에 우리가 기억하며 찬양해야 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을 기억하며 그 은혜를 찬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또 어떠한 것들을 찬양하라고 2절에서 말하고 있습니까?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예배 중에 똑같은 예배를 드리는데 찬양 중에, 말씀을 듣는 중에, 또 집에서 묵상을 하던 중에 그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문득 하나님의 놀라운 성품이 나에게 다가와서 나의 무릎을 꿇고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경배했던 그러한 경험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저도 예배를 드리면서 또 말씀을 묵상하던 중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예배했던, 또 그렇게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스위스라는 나라에서 대학생 시절에 선교 훈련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한 6개월 정도의 시간을 보내면서 한번 이렇게 시간이 되어서 스위스를 여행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운전하시는 분이 운전을 하고 가다가 너무 피곤하셔서 잠깐 차에서 내려서 모두가 이렇게 기지개를 하고 스트레칭을 하고 있다가 눈앞에 펼쳐진 산을 보았습니다. 그 산이 얼마나 아름답고 또 얼마나 위대해 보이고 얼마나 놀라웠던지 한참을 산을 보면서 많은 감상에 젖어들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아름답고 이 놀랍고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이 대자연을 만드신 하나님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시길래, 얼마나 놀라우신 분이시길래 이러한 산들을 만드시고 지금까지 운행하고 계신가. 산들을 보며 저도 모르게 내 구주 예수님 이 찬양을 부르면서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 그리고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여라 라고 제 입술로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찬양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지만 또 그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그 존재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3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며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은 다양한 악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역대상 말씀을 한번 띄워주시면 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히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맛디디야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오벳에돔과 여히엘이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제금을 힘차게 치고 제사장 브나야와 야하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부니라. 여러분, 나팔은 동물의 뼈로 만들었습니다. 동물의 뿔로 만들었습니다. 이 나팔은 누가 불 수 있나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비파와 수금은 하프와 같은 악기입니다. 우리나라 악기로 따지면 거문고와 같이 현이 있는 악기입니다. 이 악기는 레위인들이 연주하는 악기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고치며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소고는 북과 같은 악기입니다. 드럼과 같은 악기죠. 이것은 일반 백성들, 특별히 성경에는 다음 말씀 시편 150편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68편 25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소고치는 처녀들 중에서, 특별히 처녀들이 소고를 치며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일반 백성들이 소고를 치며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현악은 줄이 있는 악기죠. 그리고 퉁소는 무엇입니까? 피리와 같은 악기입니다. 플룻과 같은 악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 나는 제금, 높은 소리 나는 제금은 심벌즈와 같은 악기입니다. 드럼을 보시면 드럼에 쇠로 만든 악기가 있지 않습니까? 소리를 치면 큰 소리가 납니다. 그 악기가 바로 제금입니다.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연주했던 악기입니다. 여러분, 이 악기들, 다양한 악기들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거에 한국교회, 지금은 모든 악기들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지만 과거에 불과 20년 전만 해도 하나님을 예배해서는 안 되는 악기들이 있었습니다. 이 악기는 악하기 때문에, 또 이 악기는 선하기 때문에 이 악기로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지만 이 악기들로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다라고 제한되었던 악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예배함에 있어서 선하다고 생각하고 사용하고 있죠. 이 악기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한 사람의 나팔 소리로 시작되어서 악기들이 더하여지고 백성들이 소고를 치고 또 춤을 추며 또 큰 소리 나는 제금이 들어오고 다양한 피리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오케스트라가 하모니를 이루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삼일교회도 밴드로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성가대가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이 새벽에는 피아노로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아무 악기가 없을 때는 우리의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다양한 악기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악기를 연주하고 그 목소리로 목소리를 내는 그 사람의 마음가짐입니다. 누구를 향하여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어떠한 악기를 사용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다양한 악기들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이 기록을 볼 때에 우리가 문자적으로 아, 이런 악기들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이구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양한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찬양함에 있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구나 생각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6절 말씀을 힘차게 읽겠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6절 말씀에서는 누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호흡이 있는 자마다라는 것은 모든 피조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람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모든 피조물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지만 인간이 죄를 지은 이후에 땅도 저주를 받아서 세상이 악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기회를 주셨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온 땅 가운데 나아갈 때에 온 땅을 섬기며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쏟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 3대 비전 중에 마지막 비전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이웃이 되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온 땅 가운데, 세상 가운데 온 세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웃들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이웃들이 호흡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그들을 섬겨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는 마음을 쏟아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편 말씀은 13번이나 할렐루라는 표현이 원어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찬양해야 하는가? 우리가 어떠한 대상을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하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올 한 해를 살아오시면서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어디에 마음을 두고 계십니까? 재정적인 부분입니까? 자녀입니까? 여러분의 직장입니까? 명예입니까? 학업입니까? 아니면 다른 어떠한 것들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할렐루 돈, 할렐루 명예, 할렐루 자녀가 아니라 가장 우리의 우선순위에 가장 앞자리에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을 모시고 할렐루야를 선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시편 1편부터 150편까지의 말씀은 약 1000년 동안 기록이 된 말씀입니다. 수많은 인간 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셔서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 인간 저자들이 이 시편 말씀을 기록할 때에 감사로 기록했을 수도 있습니다. 좋은 일이 있고 그리고 너무나도 행복한 일이 있어서 말씀을 기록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시편의 저자는 누군가로부터 생명의 위협을 받을 때에, 누군가로부터 죽음의 위협을 받을 때에 이 시편의 말씀을 기록하기도 했고, 어떤 시편 저자는 죄를 짓고 너무나도 부끄러운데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해서 책망하실 때에 그 부끄러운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했습니다. 큰 실수 가운데 있을 때에도, 슬픔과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도 이 시편의 저자들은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2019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여전히 눈물과 고통의 골짜기를 통과하고 계신 성도님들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은혜가 그러한 과정 가운데 있는 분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그 하나님의 선하신 위대하심을 기억하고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절망 중에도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자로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2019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이 밤에 송구영신 예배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인데, 오늘 이 밤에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다 나아오셔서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를 감사로 마감하시고 또 새해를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면서 우리의 모든 인생이 주님께 있음을, 속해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찬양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올 한 해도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우리와 동행하셨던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전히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의 선한 목자 되어 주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함으로 마지막 남은 이 하루를 마감하고 새로운 날을 주님을 바라보며 말씀 가운데 찬양하며 나아가게 하소서. 다 함께 주님 앞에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이 하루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이 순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할